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모조 이인풀이고요. 상대는 이백삼십팔 중수입니다. 저는 삼백십이 고수고요. 자, 상대 먼저 사, 사, 삼 버렸고요. 자, 십이 버렸네요. 십, 구, 자, 팔 버리고요. 십이, 육, 자, 영 버렸어요. 육, 십이가 나왔네요. 십이, 자, 칠, 자, 이 버렸습니다. 영, 일입니다. 자, 십일, 십일, 십, 아이고, 영이네요. 자, 벌점 십 점 해서 십일 점. 자, 십일 대 영이 됐네요. 자, 이럴 때가 가장 좀 억울하죠. 자, 일이고요. 삼. 자, 또 일이요. 칠 버리고요. 십이가 나왔네요. 십이, 십이, 자, 구 버리고요. 십이, 십 버리고요. 십이, 십, 자, 육. 자, 또 십이가 있나요? 아이코. 자, 십이가 여러 장 있었군요. 자, 십일. 자, 본인은 또 영, 일이에요. 참, 너무 얍삽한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자, 십이 여러 장 버렸는데 마지막에 십이 딱 버리네요. 삼십이 대 일 됐습니다. 아주 좋은 플레이죠. 상대 입장에선 너무 안 좋지만. 자, 오 버렸고요. 팔, 자, 십, 십, 구만 버렸습니다. 자, 십이, 십이, 십. 자, 삼 한 턴입니다. 그렇죠. 짠. 자, 칠. 자, 삼십이 대 팔. 자, 천천히 따라가면 됩니다. 자, 이번엔 패가 너무 안 좋네요. 자, 구. 자, 구 버려줬네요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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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버리고요. 팔. 어휴, 저 십 잘 버리네요. 이, 십이 버리네요. 십이, 십일, 이입니다. 십이가 있었군요. 자, 십삼 추가됩니다. 삼십이 대 이십일 됐고요. 자, 이제 얼마 차이 안 나죠? 영, 영. 좋죠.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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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자, 십, 십, 칠 버리고요. 이요. 십이 버리고, 자, 십이, 십이, 십일, 구 버립니다. 자, 저는 영, 영입니다. 십일, 십일. 자, 이렇게 되면 영, 영 가지고 있는, 어, 이득이 하나도 없죠. 자, 이럴 때가 조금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죠.
자, 칠, 칠, 사 버리고요. 사, 사, 칠, 오 버리고 칠, 자, 팔 버리고요. 십이, 삼 버리겠습니다. 삼, 십, 십, 십일 버리고요. 자, 십, 자, 십이 버리고, 어우, 팔 버려줬어요. 팔, 팔, 일 해서 짠. 어유, 십삼이네요. 삼십이 대 삼십사. 아, 역전했습니다. 하하, 어이구, 십이가 세 장. 자, 오 버리고요. 삼. 자, 십이 버렸습니다. 먼저. 자, 이 버리고요. 상대가, 상대방이 장수가 좀 여러 장 남아있기 때문에 좀 먼저 버렸어요. 자, 영, 영, 이. 자, 영, 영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십일, 십. 아, 그렇죠. 이번에는 팔. 아, 이번에 또 영인 줄 알았네요. 삼십이 대 사십이 됐고요. 자, 영, 영. 어우, 패가 너무 잘 나오는데요. 자, 십이 먼저 버렸고요. 영, 영, 영. 자, 십이 마음껏 버리라고 지금 주었습니다. 자, 팔, 오 버리고요. 칠, 삼, 칠, 영 버리고요. 상대방이 먼저 모조 타임 들어가도 되는데, 자, 사. 상대방이 모조 타임 들어간 다음에 딱 펼치는 것도 좋은 전략이지요. 근데 안 들어가네요. 자, 일, 일입니다. 나쁘지 않죠. 사, 사, 삼 버리고요. 사, 칠 버리고요. 아이고, 십일, 십이. 자, 십일 버리고요. 오 버리고요. 십. 자, 십이 마지막. 어, 사 버리면 일, 일입니다. 자, 십이가 있었군요. 자, 아우, 칠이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삼십이 대 오십삼으로 승리를 했습니다. 모조 이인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